나는 가난해도 불평하지 않고 언제나 만족하다고 했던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빌립보서 같은 기쁨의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최악의 조건인데 항상 기쁨과 감사가 넘쳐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넬 깁슨 박사는 책을 썼는데 밤낮 누릴 행복이란 책에서 많이 가진 것과 행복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마음속에 감사가 없으면 파멸의 노를 전, 젓는 것이다. 다른 어떤 공부보다 감사하는 방법을 배우라. 감사를 배우면 비로소 행복해진다. 세상에서 수학을 배우고 영어를 배우고 여러분 사업을 배우고 세상에 수많은 공부를 했다 할지라도 감사를 배우지 못했다면 불행하다라는 것이. 나는 불행하다, 우울하다, 나는 왜 이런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감사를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많이 가졌어도 감사가 없으면 불행하고 가난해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한 것이.